지식재산권의 이해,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이번 시간에는 지식재산권의 핵심 개념 두 가지에 대해 학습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리사 나성곤입니다. 지식재산권의 역사와 지식재산권이 제품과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법으로 300년 이상 역사를 가짐으로 인해서 중요한 법적 체계를 가지게 되었을 텐데요. 이 법적 체계를 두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요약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끔 제가 두 가지의 관점을 영어와 한글로 표현을 했습니다. 지식재산권을 가질 수 있는 두 가지 관점, 이것이 법률적 체계에 있어서 중요한 물줄기입니다. 첫 번째는 누가 가질 수 있을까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무엇에 대해서 권리를 줄 것인가 라는 겁니다. 그럼 누군가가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때 특허청이 부여할 수 있는 판단 기준은 바로 이 누구, 그리고 두 번째 무엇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누구 무엇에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저와 공통분모를 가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 누구가 가질 수 있을까요?
On a busy British shopping street, two women go for the same parking space. Julie Brown, in the white car, pulls in first. But the loony lady in red isn't going to give up without a fight. She steps on the gas and tries to push out the white car. But with Julie's foot on the brake, red is just spinning her wheels.
The lady started making gestures and said, "This is my space, and if you don't move out of it, I'll push you out."
Julie figures the foul-mouthed motorist is all talk. But when she heads off to feed the meter, the hothead in red decides to take out her frustration on Julie's car.
Julie's son tries to stop her, but the idiotic driver of the red car forces her way into the spot. The nutcase gets the $2 parking space. And all it cost her was a $600 transmission job.
자, 보셨나요? 주차장에서 한 분의 자동차 소유자가 오랜 시간 동안 주차를 기다리고 있다가 끼어든 누군가에게 나의 자리를 빼앗아서 내가 거기에 대해서 용납하지 못했다 라고 하면서 그 차를 밀어낸 동영상입니다. 자, 우리 지식재산권은요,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비슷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다면 누구에게 줄까요? 먼저 주장한 사람에게 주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법률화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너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먼저 서류로 제출해야 돼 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죠. 먼저 서류로 제출한다. 선출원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게 일본 용어입니다. 우리나라 용어로 얘기를 하자면 선신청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훨씬 더 좋겠지요. 하지만 법률적 용어로는 선출원이다 라고 합니다. 원하는 것을 제출하는 행위입니다. 먼저. 그렇다면 먼저 제출한 사람만 판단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뭘요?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무엇을 판단해 주겠다라는 것. 무엇을 판단하는 것. 이것을 우리나라 용어로는 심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미국 용어로는요, examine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Examine 이러면 우리는 조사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심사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무엇을 심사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무엇을 판단할까요? 바로 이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이해해 보고자 합니다. 네, 지금 이 동영상은요, 2012년도 개그 콘서트에서 나왔던 동영상의 일부입니다. 두 명의 발명자가요, 자기의 발명을 뽐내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한 명이 자기의 발명이 어떠한 성격을 가지는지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반응이 안 좋았죠. 상대편에 있는 발명자가 그 발명을 그대로 얘기하면서 하나 더 업그레이드를 했다라고 하면서 심사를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심사관뿐만 아니라 주위에 계시는 분들에게 많은 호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특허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자, 이 무엇이라는 이 단어 속에 우리는 중요한 포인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선출원되어 있는 이 발명, 이전에 있는 거와 비교를 해서 무엇이 업그레이드 되었느냐를 판단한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심사관이라는 분이 이거를 판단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하나 쫓아가 볼 필요가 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자, 선출원했을 때 이전에 존재하고 있던 거와 똑같은 게 있다. 그럼 심사관은 너 똑같은 거 있어. 그럼 이건 너의 권리가 아니지. 이미 존재하고 있는 건데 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거는 등록시켜 줄 수 없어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이전 거와 다른 것들을 만들어냈다라고 하면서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권리를 인정해 줄까요? 심사관은 또 이 다른 부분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있던 거와 달라? 다른데 내가 보기엔 비슷한 것 같은데? 자, 다른 게 두 개로 나뉜다라는 거죠. 달라도 조금밖에 다르지 않다. 이거를 우리가 비슷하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확연히 다른데? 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특허청은 비슷하게 다른 것들을 인정해 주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우리가 흔히 모든 지식들을 받아들였을 때 똑같이 쓰지 않습니다. 이걸 변형시키고 때로는 환원시키고 때로는 무엇을 추가하거나 빼거나 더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지식의 기본적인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변화의 정도를 다시 한번 판단해보는 이 과정들이 300년 이상 된 이 지식재산 역사 속에 고스란히 묻어 있다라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비슷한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할까요? 지식재산권은 이 비슷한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의 의견들이 다르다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수없이 많은 지식재산권의 분쟁이 바로 이 비슷한 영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거의 90% 이상이 바로 이 비슷한 영역이 다르다, 비슷하다라는 걸로 충돌이 생기고 그것을 통해서 이기고 지고의 문제가 발생하고요. 그 이기고 지고의 문제 속에서 수천억 원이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는 점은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누구, 무엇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이 두 가지의 관점으로 계속 풀어가 보고자 합니다.
지식재산권의 이해. 이번 시간에는 지식재산권의 핵심 개념 두 가지에 대해 학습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규성과 진보성의 이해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